이게 춤이 내가 근데 그 한 번 취미로 배웠었잖아, 내가. 그래서 내가 춤 학원도 다녔었고. 근데 이게 재밌잖아, 나도 이게 내가 춤을 추는 걸 보여준다는 게 재밌잖아. 물론 실시간은 불가능해. 나 진짜 머리가 나빠서 춤이 기억이 안 나. 단기 기억으로 춤을 추기 때문에. 잠깐 반짝 기억하는 그거 있잖음. 왜 우리 급식 때 막 영어 단어 시험 치면 진짜 단기적으로 암기해가지고 막 백 점 맞지만 내일 되면 까먹는 이런 거 있잖아. 지금이랑 똑같은데 재롱이 늘었다 그 차이? 이 재롱이 는 게 어, 방송 탓이야. 나 원래 재롱 이렇게 많은 사람 아니야. 으이 타느라 음악이 안 들리? 으아이 <laughs> 아, 내가 여기 실제로 저번에 했을 때? 아, 너 못하겠어, 춤. 이렇게 실시간으로. 이게 내가 옛날에 동아리 활동하고 막 이렇게 댄스부 이런 거 할 때 춤을 그 무대에서 했을 거 아니야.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다 내가 실시간으로 추는 걸 무대에서 추는 걸 볼 거 아니야. 아, 너무 틀려대는 거야, 나 혼자 계속. 근데 내가 다행히 이제 못, 춤을 못 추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다 알아서 나를 좀 이렇게 배치를 뒤쪽이나 좀 안쪽에 안 보이게 해서 나를 <laughs> 잘 숨겨놨었거든? 그래서 이제 틀린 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티가 안 나. 그리고 누가 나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니까 그런 거 할 때는. 그래서 티는 안 났는데 이제 내 자신이 그걸 봤을 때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나 여기서 왜 저렇게 지 혼자 왜 저러는 거야? 이러면서 막 내 자신한테 막 화가 나는 거지. 자존감 떨어지고. 다른 애들이랑 똑같이 연습량을 하면은 나만 계속 뒤처져 똑같이 해도. 그럼 나는 다른 애들의 배로 연습을 해야 돼. 안 까먹으려면. 미치겠는 거야, 나는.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춤을 그때 축제 때 한 세, 세 곡인가? 이렇게 준비를 했어. 네 곡 이 정도? 근데 난 두 개밖에 못했음. 뭐, 이거 외우지를 못해서. 진짜 이게 머리 나쁜 게 아니라 그게 좀 그건가 봐. 왜 저 공부도 여러 방면으로 자기가 두각이 뛰어난 게 있잖아. 근데 나는 이제 춤이 너무 내 머리랑 안 맞는 거지.